사랑하는 이를 떠나보낸 뒤 우리의 애도는 어디로 갈까요? 죽음은 끝이 아닙니다. 그 순간부터 시작되는 건 기억의 시간입니다. 하지만 오늘날의 장례는 너무 빠릅니다. 하루 만에 끝나는 절차 속에서 마음은 놓일 틈이 없습니다. 효율은 슬픔을 대신하지 못합니다. 우리는 여전히 그 사람의 목소리, 표정, 그리고 향기 속에 머뭅니다. 그래서 다시 묻습니다. 장례 이후 애도는 어디에 머물 수 있을까? 빠름의 시대에 역행하는 디지털 정원입니다. 내 에스엔에스의 글 한 줄, 사진 한 장이 이미 애도의 예술이 됩니다. 그곳은 슬픔을 소비하는 자리가 아니라 기억을 예술로, 애도를 대화로 바꾸는 공간입니다. 한 사람의 기록이 모여 함께 애도하는 시간을 되살리고 기억의 생태를 만들어 갑니다. 누군가의 기록이 또 다른 이의 위로가 된다면 그것은 이미 인간이 인간을 돌보는 예술입니다. 장례는 끝났지만 애도는 끝나지 않았습니다. 장례 이후의 시간, 애도가 머무를 자리는 빠름의 시대에 머무름을 배우는 인문예술적 실천입니다.